사과하는 사람 태도가 왜 그래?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자존심 굽혀가며 겨우 사과했는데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할까요? 어느 신문 칼럼에서 봤는데요. 진정한 사과에는 다음에 네 가지 요소가 있어야 한다고 하네요. 첫째, 접속사가 붙지 않아요. 약속 시간에 늦은 친구가 미안해. 하지만 차가 막혀서 어쩔 수 없었어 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란 접속사 때문에 변명으로 느껴지지 않으세요? 둘째, 가정법이 필요 없습니다. 당신이 기분 나빴다면 내가 사과할게. 이 말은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. 별일도 아닌데 속 좁은 당신이 기분 나빴다면 마음 넓은 내가 사과할게. 조건부 사과는 진짜 사과가 아니에요. 셋째, 상대 감정에 대한 공감을 표현해야 해요. 급한 일로 아이와의 약속을 어기게 됐을 때 아빠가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너에게 실망을 줬구나. 정말 미안하다. 이렇게 감정에 대한 공감을 표현하면 사과의 진정성이 느껴지죠? 넷째, 보상 의지를 밝혀야 합니다. 식당 밥에서 머리카락이 나왔어요. 이때 죄송합니다만 연발하는 게 아니라 손님 불쾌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. 앞으로 위생관리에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. 서비스로 계란말이라도. 이렇게 앞으로의 개선 의지와 보상 의지를 표현하면 진정성이 높아집니다. 저는 여기에 사과의 전제 조건을 하나 더 덧붙이고 싶어요. 근본적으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입니다. 의인의 입장에서 사과하면요, 상대방이 바로 알아챕니다. 사과하는 사람 태도가 왜 그래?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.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했을 때 그의 태도를 생각해 보자고요. 얼토당토하는 일로 고발당했지만 바울은 억울한 감정을 표출하거나 논리적으로 치열하게 다투면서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않았어요. 대신 상대의 말을 즉시 인정하고 당신들을 오해하게 해서 미안해요. 내 뜻은 그게 아니었어요. 실제는 이런 이야기예요. 그러면서 사과하는 태도로 겸손히 전합니다.
왜 그럴까요? 바울은 늘 자신이 죄인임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특히 유대인 동족을 핍박했던 죄인 중에 괴수라는 죄패가 바울 마음 안에 딱 있어요. 그러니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떤 상황에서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사과할 수 있는 것이죠. 이것이 진정한 사과의 전제 조건입니다. 여러분, 아직도 사과하기 어려우신가요? 백 퍼센트 죄인의 마음으로 사과할 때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진정한 사과를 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.